솔직히 직접 만들어 볼 때는 디지털 프로그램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 이런 것들은 내 머릿속에 남아있는 감각이 손맛보다는 훨씬 적어요. 어쩔 수 없다면 스케치업이나 무료 블렌더 같은 걸로도 만들어 보는 걸 추천드리고, 박스로도 만들어도 되지만 인체를 연습할 때는 구를 많이 추천드리고요. 만드는 이 모양은 찰흙이라든지 그런 것도 똑같이 적용되니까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죠. 여기서 이걸 까! <laughs> 쉬워. 이 턱선 대충 얼굴 느낌 나왔죠. 여기서 이 라인은 승모근의 거점이 되겠죠. 이 라인은 흉쇄 유돌근의 거점이 되겠죠. 여기서 원통을 하나 만들어서, 자, 여기 뒤통수 닿았죠. 그리고 여기 쭉 이어보면, 자, 이런 모형을 만들 수가 있죠. 이거는 찰흙으로도 얼마든지 만들 수가 있죠. 실제로는 이런 모양이 됩니다. 이거를 이 각도에서도 보고 이 각도에서 보고 연습도 하고 눈에 담아두고 이 각도도 보고 이 각도도 보는 거죠. 여기 미간에서 이어지는 거 한번 보세요. 제가 그림 연습을 하시는 지망생들, 취미생들 많이 봤는데요. 그림을 그릴 때 이 각도가 안 그려지는데 어떻게 해요? 저 각도가 안 그려지는데 어떻게 해요? 라는 사람은 많이 봤지만 그 사람들 중에 어느 누구도 그 각도가 안 보이면 이렇게 만들어서 보는 사람은 본 적이 없습니다. <laughs> 당연히 본 적이 없는데 어떻게 이 각도를 그리겠어요? 인체의 각 부분을 다양한 각도에서 그리는 법은 인체 부위를 가장 단순화된 도형화 형태, 즉 뼈대 단계로 만든 후에 그 뼈대를 입체로 만들고 다양한 각도로 보면서 눈에 담아두는 게 최고죠. 눈에 담아둘 때는 깜지 쓰듯이 드로잉으로 그려도 되고요. 거점도 이렇게 찾아서 연습을 할 수가 있는 거고. 자, 이런 식으로 고민을 한번 해보세요. 인체 전체가 어려우면은 머리만 이렇게 팔도 다리도 토르소도 다 따로 떼서 도형화하고 각각 부위를 다양한 각도에서 본 후에 나중에 포즈를 그릴 때 팔, 다리, 몸통, 머리를 따로 생각해서 각도대로 그리면 된다고 했죠.